일본 K방산 위협, 7조 9800억 함정 건조 속도전, 필리핀 미사일 수출까지. 일본이 마침내 평화헌법의 빗장을 풀고 재무장의 본격 시동을 걸었습니다. 2026년부터 03식 중거리 미사일의 해외 수출을 공식화하며 첫 실전 배치 국가로 필리핀을 추진 중입니다. 사거리 50km, 동시 교전 12개 목표를 자랑하는 이 시스템은 남중국해 방공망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핵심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에 그치지 않고 7조 9800억 원을 추가 투입하여 호위함, 잠수함, 건조 일정을 대폭 앞당기는 등 인도태평양 지역의 군비 경쟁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본 방산의 급부상은 한국 K방산에게 정면 경쟁이라는 도전을 의미합니다. 일본의 03식 미사일은 한국의 천궁2와 유사한 중거리 방공 시스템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에 돌입하게 되며 아시아 방산 패권을 둘러싼 전쟁은 더욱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일본의 재무장 흐름은 단순히 안보를 넘어 경제와 주식시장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칠 초대형 변수입니다. 방산주는 물론 철강, 원자재, 첨단 기술 산업 전반에 걸쳐 투자 수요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방산 슈퍼사이클의 방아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긴장되는 아시아 군비 경쟁, 우리는 과연 어떤 포지션을 견지해야 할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복 받으실 겁니다.